22장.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3년을 지냈더라. 셋째 해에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내려가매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기 광장에서 각기 왕좌에 앉아 있고 모든 선지자가 그들의 앞에서 예언을 하고 있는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오늘 열왕기상 22장 말씀에 들어섰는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 1절 보시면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3년을 지냈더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뭔가 새로운 사건, 새로운 국면, 새로운 상황을 시작할 때 성경에서 이제 배경에 깔고 시작하는 이야기들이 있는 거죠. 바로 앞에서는 나봇의 포도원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나봇의 포도원 얘기는 한번 접어두게 되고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20장에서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있었는데 이게 생각이 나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20장에서 아람 군대가 북이스라엘을 두 번이나 침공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대안을 가르쳐 주십니다. 또 여러 가지 묘책을 가르쳐 주셔서 두 번이나 크게 승리했다. 그게 20장에 나오는 얘기였잖아요. 그런데 다만 어리석은 아합 왕이 하나님의 승리를 가로챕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챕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심판을 선언하시는. 왜 그랬습니까? 아합 왕이 패장이었던 벤하닷, 아람 나라의 군대의 주임, 아람 나라의 왕이었던 벤하닷과 조약을 맺고 막 형제라 그러고 우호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 가로채니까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포하셨죠.
자, 그리고 오늘 1절 말씀에 그 사이에 몇 년이 흘렀어요? 3년이 흘렀다, 이렇게 말해요. 3년이 흘렀다. 여러분, 저는 이런 장면이 나올 때마다 드라마를 생각하게 되죠. 여러분, 드라마 같은 데 보면 뭐 주인공이 막 뭐 뜨거운 사랑을 하다가 이제 이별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막 상처받아가지고 이제 유학을 떠났어요. 그러면 뭐 유학을 떠났거나 해외 지사 근무를 갔다 그러면 갑자기 공항이 나오고 막 비행기 뜨고 비행기 내려요. 그러면 몇 년 후 자막 딱 뜨잖아요. 몇 년 후, 예? 3년 후, 5년 후, 그것처럼 3년 지났다. 그런데 이야기를 연결하고 있는 거죠. 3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분위기는 달라요. 벤하닷 왕과 형제라 그러고 조약 맺고 가까이 지내는 그런 것 같았는데 무슨 일인지 오늘 아합 왕이 아람 나라에 대하여 분통을 터뜨리는 거죠. 여러분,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그랬어요. 이런 말이죠. 아니, 아람이 점령하고 있는 저 길르앗 라못 땅, 저 길르앗 땅은 원래 우리 땅인데, 원래 이스라엘 땅인데 우리가 아직도 아람 나라에게서 돌려받지 못했다. 그런데 너희들은 왜 문제의식이 없냐? 너희 신하들은 왜 잠잠하고 있냐? 여러분, 흡사 전쟁을 일으키려는 분위기 같단 말이죠. 자, 이런 분위기에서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때마침 북이스라엘을 방문하게 되고 전쟁에 같이 참여하겠냐? 참여하겠다 결정하게 되고, 그리고 전쟁의 승패를 선지자들을 불러다가 물어보자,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로 연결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깨닫고 하나님 마음 얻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요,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혼합주의의 흔적을 발견하게 돼요. 혼합주의의 흔적이 있다. 여러분, 혼합주의가 뭐예요? 하나님도 섬기면서 우상도 섬기는 거예요. 한 발은 여호와 종교, 하나님 신앙에 담궈놓고 다른 한 발은 우상 종교, 이방 신앙에 담그는 거예요. 그게 혼합주의예요. 오늘 말씀 2절 보니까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러 갔어요. 전쟁을 함께 벌이자 권유를 받아요. 그랬더니 4절 보시면 여호사밧에게서 이르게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여러분, 여호사밧 왕이 아합 왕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너무너무 우호적이죠.
여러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북한하고 잘 지냈다가 멀어졌다가 잘 지냈다가 멀어졌다가 그렇게 하는 것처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도 분열 초기에는 전쟁 벌일 뻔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아주 좋은 분위기, 우호적인 분위기에서 협력하는 거죠. 여러분, 이 협력이라고 하는 것이 그저 사람들은 막연하게 아, 협력하면 다 좋은 거 아니야? 협력하는 건 좋은 일이지. 그러나 모든 협력이 옳은 것은 아니죠. 지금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아니, 협력할 사람이 따로 있지. 북이스라엘에서 지금 북이스라엘 나라를 하나님 나라에서 세상 나라로 바꾸려고 하는, 여호와 종교를 말살하고 온통 우상 나라가 되기 위해서 우상 신앙으로 오염시키고 있는 아합 왕과 협력을 하고 있냐. 지금 잘못되고 있는 것이죠. 이미 혼합주의의 흔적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아합이 제안한 이 아람 나라와의 전쟁 문제를 두고 여호사밧이 뭔가 좀 찜찜했는지 하나님께 물어보자 이렇게 말해요. 5절 보시면요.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한지 물어보소서. 그래서 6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왕이 전국에서 선지자를 400명이나 모았어요. 전쟁을 할 거냐 말 거냐 하나님께 물어보자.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갈까 말까 그랬다는 거예요. 자, 이 장면만 놓고 보면 여러분 되게 신앙적인 것 같죠? 예? 하나님께 물어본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니까, 하나님이 왕이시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승리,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허락하지 않으시는데 고집하면 패배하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께 물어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저도 설교하면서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 된다, 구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된다, 하나님의 결정이 무엇인지 알아야 된다. 저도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 물어보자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닌 거예요. 그런 느낌이 아닌 거예요. 어떤 느낌이에요? 꼭 이방 나라의 백성, 이방 나라의 왕이 자기 군대를 이끌고 전쟁을 벌이려고 할 때 점을 쳐요. 점을. 박수, 무당, 술객, 책사, 영적으로 뭔가 영험한 능력이 있는 사람, 똑똑한 참모를 옆에다 둬놓고 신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야, 우리가 지금 전쟁에 나갈까 말까 싶은데 빨리 신에게 물어봐. 길흉을 점쳐보는 것입니다. 이번 전쟁 할 거냐 말 거냐, 이길 것 같냐 질 것 같냐, 공격은 언제 하는 게 좋냐, 초하루에 할까 초닷새에 할까, 몇 시에 하는 게 좋냐, 아침에 하는 게 좋냐, 새벽에 하는 게 좋냐. 여러분, 옛날 전쟁은, 이방 나라들의 전쟁은 모든 것의 결정을 박수, 무당, 술객들, 이 책사들, 신에게 물어보고 길흉을 점쳐보고 결정했다는 거예요.
지금 여호사밧과 아합 왕이 선지자들을 모아놓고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갈까 말까 하는 것이 꼭 우상 종교, 이방 나라에서 하는 짓과 같다는 거예요. 길흉을 점쳐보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여호와 종교를 빌미로 우상에게나 하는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완전 혼합주의죠. 완전 혼합주의의 흔적이죠. 여러분, 특별히 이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요, 이렇게 아합 왕과 가까이 지내다가 지내다가 마침내 어느 정도로 가깝게 지내냐? 사돈을 맺어요. 아합의 딸이 남유다로 시집을 가요. 남유다 여호사밧 왕의 아들인 여호람과 결혼해요. 그래서 아합과 이세벨의 우상숭배 문화, 이방 신상 문화, 바알의 문화가 글쎄 남유다까지 침투하게 된단 말이죠. 여러분, 혼합주의의 결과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혹시 혼합주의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나는 예수를 믿노라, 나는 하나님을 섬기노라 하면서 한 발은 교회에 담그고 있고 다른 한 발은 여전히 세상에 담그고 있는 그런 모습. 여러분, 그게 혼합주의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혼합주의를 지칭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지만 우리 옛날부터 쓰던 말 중에 선데이 크리스천이란 말이 있죠. 선데이 크리스천. 여러분, 선데이 크리스천이 뭐예요? 주일날만 그리스도인이다, 이 말이죠. 교회 나오는 주일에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요. 그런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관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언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반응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 선데이 크리스천이죠. 적어도 금요기도에 나온 여러분은 선데이 크리스천 아닌 것을 제가 확신합니다. 뭐 어떻게 선포라도 해드릴까 봐요. 예? 여러분은 선데이 크리스천 아닌 거죠. 여러분, 어떤 분은 말하기를 이렇게 말해요. 목사님, 세상에서도 열심히 살아야죠. 교회 생활도 주일에는 와서 열심히 하고 또 세상에 나가서는 또 세상에서 열심히 하고 하나님이 그거 바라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던데, 여러분, 저는 한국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좀 용서하십시오, 이런 상스러운 말을 쓰는 거를, 이놈의 열심히 때문에, 이놈의 열심히 때문에. 예? 우리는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열심히는 좀 그만해도 돼요. 그만해도 돼요. 열심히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속도보다 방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열심보다 방향이 중요해요. 열심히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차량으로 따져보면 이제 뒷바퀴에 이 바퀴를 돌려가지고 에너지를 얻는단 말이죠. 뒷바퀴를 열심히 돌려요. 막 엑셀레이터를 밟아가지고 팍 막 뒷바퀴를 돌려요. 아니, 그런데 핸들을 한쪽으로만 계속 꺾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차가 뺑글뺑글뺑글뺑글 돌아요, 제자리에서. 예? 열심히 중요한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방향을 안 잡으면 아무리 열심을 내도 제자리다 이 말이에요.
제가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어떤 분은 뒷바퀴를 안 돌려요. 그러니까 제자리에 있지. 아무리 핸들을 돌리면 뭐합니까? 방향 설정을 하면 뭐합니까? 뒷바퀴를 안 돌리는데. 근데 어떤 분은 너무 열심히 돌려요. 돌리는데 방향이 틀렸어요. 좌충 우돌하고 제자리에서 맴돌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혼합주의를 경계해야 돼요. 열심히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열심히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방향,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혼합주의가 뭡니까? 이것도 좋다, 저것도 좋다. 교회에서는 교회 법을 따르자, 세상에서는 세상의 법을 따라야 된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겠다. 여러분, 이런 혼합주의의 생각을 버리고 늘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 한 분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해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가 아니에요. 성경은 순서를 정해라고 말해요. 순서를 정해라. 뭐가 우선이냐 이 말이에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 더해준다. 이게 순서의 문제잖아요. 구원도 마찬가지예요. 죄인이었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다음에 하나님 백성 삼는 거예요. 순서가 중요한 거예요. 세상 나라의, 세상 종교의 순서하고 달라요. 세상 종교 순서는 어때요? 너 착하게 살았냐? 구원해 줄게. 이게 세상 순서잖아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달라요. 착하게 살았냐 아니냐 따지지 않아요. 그건 나중 문제예요. 우선은 먼저 하나님 백성 만들어 놓는 거예요. 예수 보혈을 부어버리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 백성으로 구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사랑을 받았으니, 이런 은혜를 누렸으니 우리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니? 그게 기독교다 이 말이에요. 순서가 완전 다른 거예요. 방향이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목적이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진리가 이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늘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한 분께만 집중하며 하나님만을 섬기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합과 여호사밧이 어떻게 해야 돼요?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선지자를 불러요? 뭘 박수무당 술객을 부르는 것처럼 해요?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회개하고 자복하고 제사드리고 예배드리면서 뜻을 구하는 거지. 답은 정해져 있는데 뭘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 말씀드리지만 신앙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거예요. 신앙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거예요. 지금 여호사밧과 아합은 하나님과 연결됨이 없이 점이나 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형태는 뭐예요? 여호와 종교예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불러놨대요. 혼합주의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면 우리는 혼합주의가 아니라 진리를 추구하면서 진리 안에서 진리와 동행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왜 혼합주의에 빠지는 거냐면 진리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오늘날 한국 사회에서 가장 우려스러운 혼합주의가 기복신앙이거든요. 기복신앙. 기도 열심히 해서 복을 받겠다는 신앙. 그게 한국 사회의 대표적인 혼합주의인데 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진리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더 쉽게 얘기할까요? 성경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성경을 모르고 성경을 모른 채 이상한 기도를 하니까 기도가 깊지도 않고 넓지도 않은 거예요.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체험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모든 것에서 참이 되는 진리를 잘 모르니까 자꾸 상황에 타협하고 환경에 타협하고 그렇게 섞이고 섞이고 섞이는 거예요. 혼합주의인 것이죠. 여러분, 혼합주의에 빠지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연결되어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죄송한데 제가 여러분보다 지금 공기를 한 5m 위에서 이렇게 맡다 보니까 되게 더운데 히터를 잠깐 조정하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요, 거짓에 빠진 이도 자신이 거짓임을 알고 거짓에 빠진 이가 참된 이를 알아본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거짓에 빠져 있는 사람은 자기가 거짓에 빠져 있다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자기가 거짓에 빠져 있고 또 대략 누가 참된 사람인가 하는 것을 대략적으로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6절 보니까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같이 전쟁을 벌여서 아람 나라가 점령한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고 되겠냐 그랬더니 400명이나 불러가지고 하나님께 묻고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뭐예요? 선지자들이 하나같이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크게 싸워서 이기게 된다 이기게 된다 예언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호사밧이 좀 찜찜해요. 찜찜해요. 여호사밧이 지금 찜찜해요. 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7절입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무슨 말이에요? 400명이나 불러와가지고 다 얘기를 들었는데 결론이 났는데 지금 여호사밧은 뭔가 찜찜한 거예요. 뭔가 못 믿어워요. 왜? 자기가 아는 거예요. 내가 혼합주의인 거. 예? 내가 혼합주의에 빠져서 내가 거짓에 빠져 있는 상태인 걸 아는 거예요. 그리고 400명의 선지자, 지금 여호사밧도 영적으로 흐리멍텅한 상태지만 이 영적으로 흐리멍텅한 여호사밧이 보기에도 400명 선지자가 다 이상해. 다 뭔가 마뜩지가 않아. 예?
그래서 7절 말씀, 어디 제대로 된 여호와의 선지자 없습니까? 이 말이죠. 어디 제대로 된 여호와의 선지자 없습니까? 이런 느낌이죠. 그랬더니 8절 아합이 말합니다. 아, 미가야라는 사람이 하나 있기는 있는데 그가 하나님께 여호와께 물을 수는 있는데, 아유 근데 그 사람은 나한테 좋은 예언이라고는 한 개도 안 해. 나한테 길한 예언은 안 하고 흉한 일만 예언해. 그래서 내가 그 사람 미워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유 그런 말씀 마십시오 하고 왕국의 내시를 보내가지고 미가야라는 사람을 불러오는 것이죠. 자, 미가야를 이제 내시가 부르러 갔는데 왕국의 내시도 가만히 보니까 이 미가야라는 사람이 뭔가 400명하고는 다르거든요. 참 선지자거든요. 그래서 미가야를 왕궁으로 데리고 가면서 말하는 거예요. 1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시작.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 말처럼 뭐하게 하소서? 길하게 하소서. 무슨 말이에요? 선지자님, 지금 제가 선지자님 보니까 아유 다른 사람들 다 왕에게 좋은 예언, 왕이 듣고 싶은 예언 해줬으니까 그냥 미가야 선지자님도 눈 한번 딱 감고 그냥 그렇게 하세요. 예? 권면하는 거예요. 제안하는 거예요. 부탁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괜한 말 해가지고 분란 만들지 마세요. 이 말이죠. 어떤 얘기입니까? 왕궁 내시가 보아도 미가야가 참 선지자인 거죠. 왕궁 내시가 보아도 미가야가 참 선지자, 바른 선지자, 진리의 선지자인 게 느껴지는 거예요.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호사밧도 아합도 이 왕궁 내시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진짜 선지자는 저 미가야 한 사람밖에 없다는 걸 다 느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에 빠져 있는 사람도 누가 참된 사람인지 느낀다니까요. 아니, 감이 온다니까요. 예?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생전 그 자기한테 연락 안 하던 그 고등학교 동창이 연락이 왔대요. 고등학교 동창이 연락이 왔는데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회사에서 자기가 다음번 해외 연수 대상자였대요. 그런데 회사에서 자꾸 한 번은 그냥 아, 그럴 수도 있지 그랬는데 지금 벌써 3년 4년 동안 자기가 갈 차례인데 자꾸 누구를 끼집어 넣는 거예요. 이 사람이 너무 실망한 거예요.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답답한 마음을 누구한테 털어놓을까? 이 고등학교 동창 피해본 사람은 카톨릭 신자예요. 그런데 평소에 전화 한 번 없던 고등학교 동창 자기 친구 목사님한테 전화를 걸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구누구야, 나를 위해 기도해줘. 내가 지금 이런 억울한 일 당하니까 마음을 어떻게 둬야 될지 모르겠어. 왜 이런 일이 있는지 모르겠어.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 그러니까 이 목사님은 그거 기도 제목 받는 게 놀라운 게 아니고 자기한테 연락한 게 놀랍더라는 거예요. 연락한 게 놀랍더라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가만히 보면요, 위기를 닥치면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 사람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집안에 예수 잘 믿는 사람 여럿 있는 것 같아도 진짜 부탁하는 사람은 따로 있는 거예요. 왜? 거짓에 빠져 있어도 누가 참된지는 안다니까요. 사람은 알게 돼 있어요. 영적인 존재거든요. 영적인 존재거든요. 여러분, 혼합주의에 빠진 여호사밧도 지금 아, 이 사람이 진짜구나 아는 거예요. 아합 왕도 나한테 길한 얘기는 안 해요 이러면서 뭔가 지금 그 사람이 힘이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와 대적할 때 그랬잖아요. 아합이 여호와 종교를 믿는 모든 사람을 죽였다고. 그런데 오바댜라고 하는 국내 대신이 100명이나 되는 사람을 살려놓고 있었고, 하나님은 더 나아가서 7,000명이나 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예비하고 계셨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 어려운 시대에 미가야 같은 사람이 왕 앞에서 살아남고 있다는 것은 영적인 실력이 출중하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거짓에 빠진 사람도 자신이 거짓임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신은 거짓에 빠져 있으나 무엇이 참된가, 무엇이 참된 존재인가, 사람은 그런 것을 알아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상황에 좌우되지 않고 대세에 좌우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직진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남들이 어떻게 하느냐는 상관이 없어요. 오늘 미가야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그뿐이라는 거예요. That's all. 그게 전부라는 거예요. 그게 끝이라는 거예요. 더 뭐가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신 대로 가는 거지. 뭐 내가 이렇게 말하면 사냐 죽냐 이익이 되냐 손해가 되냐 그런 거 따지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상황에 좌우되지 않겠다는 겁니다. 대세에 좌우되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혹시 거짓에 빠져 있는 그런 자는 아닙니까? 사실은 내가 거짓에 빠져 있으면 얼마나 내가 거짓에 빠져 있는지 나는 알잖아요. 교회에 와서 아무렇지도 않고 거룩한 척 앉아있고 또 저부터도 설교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제가 얼마나 죄악 덩어리인지 여러분 사람들 스스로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먼저는 나 자신을 계속 분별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더 진리에 속하면서 진리 안에 거하기 위하여 애쓰면서 지금 이런 선포, 이런 이야기, 이런 관점, 이런 사상들은 맞는 것인가 영적으로 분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빠져있는 어둠과 거짓에서 헤어나와서 빛 되시는 주님이 비추시는 밝은 진리에 우뚝 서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진리에 서 있어야 거짓이 뭔지를 분별하게 돼요. 진리에 서 있어야 혼합주의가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돼요. 분별하게 돼요.
여러분, 가끔 저는 우리 성도들이 예배의 숫자가, 왜 그분은 예배 안 오지? 왜 그분은 금요기도에 오셔서 기도해야 되는데 왜 기도 안 하지? 왜 그분은 새벽 예배 드리지 않고 새벽 예배 영상도 보는 것 같지가 않지? 그런 마음이 들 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단순히 왜 내 설교를 안 듣냐 그런 마음이 아니고요. 그런 마음이 아니고요. 아니, 이 세상 가운데서 지금 이 진리의 말씀 듣지 않고 어떻게 살려고 그러지? 어떻게 버티려고 그러지? 정말 애달픈 마음이 들어요. 애달픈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빠져있는 어둠과 거짓에서 헤어나와야 합니다. 빛 되시는 주님의 빛 가운데 그 밝은 빛에 우뚝 서야 합니다. 진리로 서야 이 시대의 혼합주의를 밝혀내죠. 진리로 서야 이 시대의 거짓을 밝혀낼 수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런 혼합주의에 빠지지 않고 거짓에서 빠져나와서 진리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겠습니다.